아, 이거. 할 뻔했네.
밑으로 내려가면은 저기 홀에 예거랑 닭이랑 보고 있어.
비질은요?
내 비질은 안 보여.
비질 여기 있었는데? 안 보인다는 말이 안.
거기 있었어? 아, 그쪽 방에 있었다고?
아니요, 여기 왼쪽. 혼자 죽어. 바로 왼쪽 방에.
다 컷.
그치?
오케이. 오케이, 고요 컷.
아! 까비.
Down to one friendly.
안 지켜줬네, 이거.
Nice.
까비?
나이스.
이제 숨어가지고 짱 박혀가지고 애들 죽일 거예요.
예비병력 뭐야? 와, 328렙이네. 그럼 믿고 맡겨보자. 아직 바깥에서 소리 난다. 3층 라운지 바깥에서 소리 나. 3층 라운지 뚫고 뚫었다, 벽. 들어왔어. 애쉬.
에? 에? 죽어버렸대. 저 상태로 죽었는데 어떻게 죽었노? 사이트 들어왔네.
조피아 컷. 저 조피아인가?
네, 맞아요, 그죠. 어디에? 운반저지?
우리 킹비병력은 움직이지 않고 있어, 저기서. 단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았어. 아까 <laughs> 처음에 봤을 때랑 똑같아. 우리 킹비병력, 어? 킹비병력! 킹비병력! 킹비병력 옆에야.
도망갔다, 얘. <laughs> 어어. 있어요? 복수해, 복수해, 도빈님 복수해! 복수해, 복수해! 복수! 에이, 수준. <laughs> 까비.
아, 키는데 오래 걸렸네.
도민님은 앞으로
어디 갔냐, 얘?
이쪽으로. 이쪽이요.
아니, 우리 킹비병력은 아까부터 핸드폰만 본다니까?
중독인데, 쟤?
아니, <laughs> 뭐하냐고! 아, 신고해. 아, 이거 추방 투표 못하냐? 에바지.
이 친구 인기 좀 많을 듯.
저럴 거면 왜 해요, 게임을.
Bomb location secure.
그거 보일 리가? 그럼 저기겠다? 어딘지 알겠다, 얘네. 들어왔어요? 아닌가? 발소리 들렸는데 뭐지? 비창문인 것 같아요. 들어왔네. 아씨.
아,
들어간 거 맞네. 잘못 들은 거 아니네. 날 믿을 걸 그랬어. 노래 틀고 있어가지고. 날 못 믿었어.
Interrogation!
죽어버려라! 아, 까비.
적식별.
Nice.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나간다.
퓨즈 지금 막 돌아다니고 있어.
어디서 쏘는 거야?
퓨즈 저기 바깥에 있어.
가자, 도면님, 가자! 제10, 방패일 거야, 방패일 거야. 가자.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내가 봐서 기강 중인 것 같은데요. AK야, 도면님, 도망가! 도망가!
존나 무섭당.
떨어지는 곳인데? 세이브?
어?
근데 알람. 올라 들어왔다.
계단 쪽이었어. 계단 쪽이야.
15 seconds left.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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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들어왔어, 아예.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헤드 못 맞췄다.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나이스.
그냥 대충 아무거나.
와, 오늘 진짜 무슨 날이냐? <laughs>
어우.
나 이 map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뭐 하다
아이고야, 아야, 아야, 아야.
아, 그리다, 이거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에요?
계단이요. 아, 계단 아닌데? 이거 어디야? 정말 맞나? 우리 사이트 안에 있는데요? 이미?
뷰지 없나?
아, 거기, 거기, 거기. 도면님, 거기. 왼쪽, 왼쪽.
여기라면 안 되는데?
아,
까비.
아, 안녕.
그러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 여기, 오케이, nice.
OpFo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사이트 안에 있어. 깜짝 놀랐네. 이러다 진짜 한 명 나온다. 아닌데.
왜 이렇게 들리지?
오케이, 컷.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진짜 아무도 없네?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예거가 문제네. 이거 잡을 사람이 없네.
들어가면 맞아요. 들어가면 맞아요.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어, 뭐야?
땄어. 미라 땄어요.
나는 멍청이.
한 명 더 있었는데.
나는 멍청이. 나는 멍청이.
얘네 바본가? 미라 강화 안 돼 있는데?
어?
아, 개피. 아, 못 잡았네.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아닌가? 무슨
We have been eliminated.
나는 바보다.
아이.
깨비.
아, 왜 다 죽었어요? <laughs>
<laughs>
이거 바보라세요.
죽고 싶지 않았다고요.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형 기분 좋지? 1층인데.
와.
1층이다.
김어띠.
당신이 간다.
그러니까 왼쪽에 밀어 있어요?
미라요?
미라가 옆에.
엘라 컷.
Recover the defuser.
미라가 지금 쏘고 있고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이런 맞았네.
아우, 야, 예거.
<laughs> 옆에 있어. 화장실에 한 명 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룩.
아, 짜증나. 왜 예고랑 미라랑 같이 있는 거야?
Now secure.
오케이, 예거 컷.
야, 또 있어요, 거기?
깜짝이야.
왜?
<laughs> 나 순간적으로 놀래서 우리 팀 쐈어, 아이디큐. 우리 팀 개피. 아, 까비.
아이고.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내가 IQ만 안 때렸어도. 너무 놀랬어. <laughs> 너무 놀랬다고.
거기 있으면 뭘 줄 알았니?
누가 뭐 밟았는데?
뭐야?
에이스다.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 the timer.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잠깐만.
신문.
Interrogation!
Op 4, last stop standing.
쟤 왜 저기 있냐?
라이언, 일로와.
지금 저기서 뭐하노?
놀자, 라이언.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뭐야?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자기 낙하에서
Your location.
뭐야?
죽었어. 낙하에서 죽었어.
자살했어.
혼자 남았는데 신부님은 그럴만하지? 그럴만하지 뭐.
맞다.
아, 여기 막아놨네. 깜짝이야. 뭐야?
나 밴딧 어떻게 잡았냐? 아, 얘가 어떻게 잡았냐? 저거? 아니 뭐
형, 일단 형이랑 같이 다녀야겠어. 너무 무서워.
나? 나한테 오면 죽어.
왜?
나 여기 어떻게?
어차피 카베이라한테 따이든 혼자 따이든 같이 있는 게 낫죠.
어?
오, 카베이라
카베이라를 잡았어. 쟤네 뭐야?
뭔데?
쟤네 뭐야? <laughs> 얘네 뭐야?
뭔데 어딘데?
여기
뭔데?
여기 있어.
놀러 나왔어. 놀러 나갔어.
놀러 나왔는데 죽었어 다. 한 명 빼고.
10 seconds left. 5 seconds.
불 때문에 못 들어가.
야!
You've run out of time.
<laughs> 불 때문에 못 들어가.
바리케이드 없는 줄 알고 바로 쐈는데 있더라고.
Your drone has found a bomb.
2층이요.
<laughs> 리전 너무 가만히 <laughs> 멀뚱멀뚱 서있길래 찍어줬어 사진.
Drone has located a bomb.
귀여운 친구들. 캅칸 가만히 있는데?
캅칸이 아까 그 troller 아니야?
10 seconds to go.
아니야. 리전이 troller 아닌가?
아, 아까 그 트롤이에요.
5 seconds before insertion.
그 트롤.
그 트롤이 캅칸이에요? 어? 쌌네.
아, 그 카메라만 보고 있던 트롤 있잖아요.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그렇네? 아니 우리 킹비병력은 아까부터 핸드폰만 본다니까? 아니 <laughs> 뭐하냐고. 맨 처음 판에 예비병력하고 카메라만 보던 친구잖아.
카메라 올라왔어.
아, 가보자. 아, 개빨리 달려온 거구나.
리전 바깥에 있어.
뭐 하는 거야, 이제?
죄송, 뛰어내리. <laughs>
리전 뭐예요 바깥에서?
반대쪽.
Down to one friendly.
퓨즈 쳤어, 심지어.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뭐야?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간다.
Op 4 has located a bomb.
뭐라고요?
반대벽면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IQ 들어왔어. IQ
Compromised.
어디?
사이트 안에 있어.
사이트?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좆됐다. 큰일났다.
아, B야? IQ 컷.
자카리 나 그거 했었는데.
Located the defuser.
오케이, 히바나 컷.
Destroy it.
나 피가 5야!
One friendly remaining.
아! 뭐해 죽었어?
지금 뭐냐?
Op 4, last stop standing.
그 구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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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이가, 그 왜 오른쪽, 오른쪽 구석, 오른쪽 구석. 아, 이미 졌다, 근데 어차피. 아.
Op 4 has acquired a bomb.
70, 70, 70, 70.
뭐, 밖에 있었어. 진짜 폰 보는
아, 나무에 폰 보는 애였지. 아, 개같은 거.
<laughs> 맞다. 뭔 사람 한 명 있었지. <laughs>
까먹고 있었어, 씨발.
아, 개같은 거. 아, trolling으로 팀에 도움되네, 미친.
와, 끝까지 핸드폰만 보고 완벽하다.